딱지 소개나 아니면 개봉기를 할 거예요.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음유심 맛 쿠키라고 달빛 수사 쿠키 3번, 피겨 여왕 맛 쿠키, 해골양초 금, 황금, 자, 이거 뭐냐? 지금 전화하고 있어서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근데 탐험 가마 쿠키, 대왕딱지 군용맛 쿠키, 마법사 쿠키, 용감한 쿠키, 특정사막 쿠키, 그 다음 마법사전 쿠키, 조각네모 쿠키, 여기 조각났네요. 제가 먹어볼까요? 아, 먹으면 안 돼. 특정 사막 2 낙 쿠키. 잠시만요. 엄마가 지금 시끄럽게 말해서 좀 조용히 하고 났어요. 의정의 맛 쿠키 M 쿠키. <laughs> 그 다음에 구미호맛 쿠키 2, 2 황금딱지. 그 다음에 락스타맛 쿠키. 자, 뭐냐. 마법사전 쿠키. 아까 전에 그거 있었죠? 이거요. 연두 색깔. 황금딱지랑 누가 똑같은 거 있어요? 산타 양말 쿠키. 불꽃박쥐 쿠키. 그 다음에 천사맛 쿠키. 그 다음에 의적의 맛 쿠키.
다음, 잠깐만요. 자, 이제 이거는 뭐냐? 무덕도사 쿠키. 아까 전에 이거 있었죠? 불꽃박쥐 쿠키. 폴라워 굽터 쿠키인가 아니 그거 뭘까? 그 쿠키랑 딱지 그거 부하들 아닐까요? 이건 아까 전에 있었던 거고, 소다맛 쿠키. <clears throat> 전부 합쳐서 24, 엄마야 미안해요. 전부 합쳐서 24개입니다. 그러면은.